구조원리로 보는 히브리어 문법 원전독해편 창세기 십육 장 십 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바요메르 라흐 말라크 여호와 바레바 하르바 하르바죠. 하르바 아르베 에트 자르에크. 여기 이제 좀 끊어주라 이거죠. 바로 <clears throat> 이사 페르 이사페르 이사 이게 이태가 이게 눈이 동화되되 이사페르겠죠. <clears throat> 메로브 돼야 되는데 예. 눈이 못 돼가니까 메로브 예, 이렇게 되네. 예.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하가르에게 얘기했죠. 봐, 와우 연습 보이죠? 와우 연습. 이 칼 미완료 삼 인칭 남성 단수죠. 노드 바이오메르 페 알렙 특이하게 꼭 이게 칼이 분사처럼 오늘 줄어들었는 거죠. 분사처럼 의미가 있는 거지. 바이오메르 say 이야기하는 거죠. 에게 그녀에게죠. 여기 그녀잖아요. 요거 발음하라고 그러놨습니다. 레가 에게니까 격변화가 안 하지 히브리어는. 그래서 이렇게 뭐 그, 이런 뭐라 그래 조사? 어, 영어로 참 한글로 이런 거 뭐라 그러면 뭘 갖다 붙여야 자꾸요. 전치사라 그러죠. 앞에 보면 전치사니까 전치사라 그래요. 말라크 사자죠. 사자. 누구? 이게 여호와. 여호와의 사자가 이 주어죠? 이 얘기했죠? 누구의 그녀에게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게 하라반데 이게 라바 동사거든요. 이거 히필 부정사 절대형입니다. 이게 라 라바 동사 많다 크다. 이게 뭐 많다 크다 뭐 이런 거죠. 라바 동사. 그리고 원래 이걸 그대로 하면 하가 있잖아. 이게 히필. 원래는 이래 히틸로 올라가야 되겠죠. 히틸 부정사형 절대입니다. 부정사 절대형.
그러면 이거는 주동사를 강조해 주는 거죠. 옛날, 옛날식으로 하면 정령, 죽지 않을 정령. 이거 알레브 있잖아요. 미완료네, 그죠? 이게 히필, 미완료. 일인칭 공성 단수지, 알레브니까. 힉틸. 원래는 라바 동사 힉틸인 같으면 원래 힉틸, 약틸 이래 돼 있어야 되잖아. 약틸 이래 돼 있어야지. 그런데 라메데 동사는 미완료 때 그래 내려오죠. 이렇게. 명령은 요래 되고 부정사 연계형 오트가 돼요. 이렇게 되잖아요. 해로 되죠. 미완료. 이게 라바 동사가 이게 더 많다 크다. 이게 많다 크다 했죠 여기. 예. 이렇게 바뀌. 액트 뭐 뭐 슬이죠. 아, 여자인 너죠. 너 시죠, 시. 너 시를 너 시. 이게 남자면 이렇게 되죠. 여자인 너. 너는 너인데 너 너라 그랬죠. 하가를 보고 너인데 이게 여자죠, 여자. 여자인 시를, 여자인 너, 너의 시를 아주 아주 강조하니까 정령 내가 많게 시킬 것이다. 히필이니까 시킬 것이다. 또 그 얘기를 내가 내 씨를 크게 번성하라고 됐네. 크게라고, 크게, 이걸 크게라 했네. 절대 아주 강조하니까 아주 정령 반드시 아주 많다, 크다, 많게 할 것이다. 내가 내가 할 것이다. 여호와의 사자 그렇죠. 사실 여호와께서 하시는 거죠. 번성하게 할 것이다. 그리고 또 있네요. 로, 이건 네버죠. 아니다, 이제 not이 아니에요. 네버. 결코 없다. 그리고 네버. 결코. 이게 니팔 미완료 삼인칭 남성 단수. 이게 사파르가 세다 세다. 카운팅하는 거예요. 계산하는. 그것은 결코 니팔이니까 니팔 채워질 수 없을 것이다. 매 원래는 그 민이죠. 이렇게 줄어들었죠. 얘 후음에서 못 찍으니까 이 로브 로브가 로브거든요. 이게 많음이에요. 큼. 큼. 이걸 라바브에서도 왔다 해요. 라바브. 안 그래도 이것도 라브도 많다 크다죠. 라브 있잖아요. 똑같아요. 이거. 라바브인지 라브인지. 큼. 큼으로부터, 많음으로부터, 많음으로부터 계산되어질 수 결코 없을 것이다. 그 수가 이제 수, 수로 했네. 그 시, 시, 시드, 시가, 시가, 너희 시가, 후손이 많아서 했네. 셀 수 없게 하리라. 결코 많음으로부터 세어질 수 없다는 거죠. 결코 세어질 수 없다. 그러니까 엄청 많다는 얘기죠. 반대로 얘기하는 거지, 화법이. 그건 문법적으로 그래 하는 건 방법이 없죠. 너세도 하갈에게도 엄청나게 어, 이 후손들이 많을 것이라고 얘기하죠. 오늘날 얘기하면 이스마엘 계통이니까 아랍, 이삭 계통이면 유대, 뭐 이래 되네요. 하갈이, 하갈도 아브라함의 부인입니다. 우린 자꾸 첩이라고 그래서 이스마엘을 하갈 쪽으로 학대했다고. 아니, 하나님께서 이쪽에는 뭔가 저주를 내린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똑같이 이삭과 똑같이 번성하게 하는 겁니다. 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